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이 차 방정식 에프엑스 equal 제로. 여러분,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 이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자, 이일 때 자, 주어진 요 방정식의 두 근을 구해서 더해라 라고 했죠. 자, 그럼 얘들아, 이제 근의 뜻이 뭐냐면 봐봐요, 얘들아. 자, 에프엑스 equal 제로 이 아이의 두 근이 뭐라고 했어? 알파와 베타라고 했잖아. 근이라는 것은 요 방정식 요 x자리 보여? 이 x자리에 알파를 대입하면 참이 된다는 소리지. 같은 이유로 베타를 대입해도 참이 된다라는 소리야. F 알파가 영이요. F 베타도 영이다. 요게 이제 참인 명제가 되는 거예요. 자, 하나 더 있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다도 기억해 주시면서 그때 이제 뭘 물었냐면 얘들아, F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equal 제로 이 아이의 근을 찾아내라 했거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야? 얘가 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잖아. 우리는 얘가 참이 되는 그러한 x값을 찾을 거야. 그지? 이 방정식의 근은 요 x값을 얘기하니까. 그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얘가 참이라는 거잖아. 그럼 요 아이가 뭐가 되면 된다는 소리인데 알파가 되면 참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F 알파는 영이다니까, 그지? 끝났죠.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알파 되면 되겠구나. 베타 되면 되겠구나. 그지? 그러면 그때 x값은 삼분의 알파 플러스 이요. 어, 삼분의 베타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맞는지 봐봐. 요 x자리에 이거 집어넣어봐. 뭐 되니? F 알파 되잖아. 요거 집어넣어봐. F 베타 되자. F 베타 되잖아. 그럼 는 제로 맞잖아. 여기서 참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요 방정식의 두 근 누가 된다? 요 아이가 된다라는 거야. 자, 두 근의 합을 물었어요. 통분되어 있죠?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사. 문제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 이라고 했죠? 예, 그래서 정답은 이가 된다라는 거. 일 번이죠. 자, 다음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같은 문제예요. 자, 똑같습니다. 자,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거다. 마찬가지지, 얘들아. 자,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이거다. 자, 이번엔 두 근의 곱이 주어졌어요. 마찬가지입니다. 풀이 똑같습니다. 근이니까, 그지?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이잖아요. F 알파도 영이요. F 베타도 영이더라. 그때 무엇을 물었느냐? F의 이엑스 equal 제로 이 아이의 어, 두 근을 구해서 곱해라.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 얘가 참이 되게 하는 이 x값을 찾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얘잖아요. 얘가 알파 되고 얘가 베타 되면 참이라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은 이엑스가 뭐가 되면 됩니까? 알파 또는 베타가 되면 된다는 소리고 그때 x값은 이분의 알파와 이분의 베타가 된다는 소리지. x자리에 이분의 알파 넣어보세요. 그럼 F알파 되잖아. 그럼 는 제로 참 맞잖아요. 근의 뜻이 뭡니까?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이니까. 그죠? 자, 그래서 요 방정식의 두 근은 이, 이, 이 두 녀석이 된다라는 거죠. 자, 두 근의 곱을 물었습니다. 자, 그럼 두 개 곱해볼까? 사분의 알파 베타죠. 문제에서 알파 베타 팔이라고 주어졌어요. 예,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